대한민국 팔 대 광역도시 중에서 빈집이 가장 많다는 부산.
빈집 철거와 수리 지원 사업을 하고 있지만 빈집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부산 원도심 지역의 빈집이 최근 오 년 사이 급증했습니다.
최근 공사비가 증가하고 있어서 빈집 수리 지원 행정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할 지자체에서는 빈집 관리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빈집 관리를 위해 부산 중구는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자 합니다.
부산 중구는 빈집을 수요자에게 중개하는 정책을 전국에서 처음 추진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부산 중구가 빈집 소유자와 수요자를 연결하는 중개 프로그램 빈집뱅크를 추진합니다.
부산 중구가 빈집을 수요자들에게 중개를 하는 정책, 이걸 내놨어요.
관련 내용 부산 중구청 재생건축과 조우창 주무관에게 들어보시죠.
부산 중구 빈집뱅크는 전국 최초의 빈집 중개 지원 정책입니다. 기존의 지원 정책이 집수리와 철거 등 하드웨어 중심의 정책이라면 빈집뱅크는 빈집 거래를 촉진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협력공인중개사가 빈집으로 의심되는 매물을 빈집뱅크에 등록 요청하면 구청 담당자는 기존의 빈집 리스트와 비교하거나 실태조사를 통해 빈집 여부를 확인하고 빈집뱅크의 등록을 완료합니다. 협력공인중개사는 민간의 부동산 네트워크를 통해 빈집을 중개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빈집 중개수당을 신청합니다. 구청 담당자는 빈집뱅크 등록 여부와 임차인 전입 조건, 임대기간 조건 등을 확인하고 빈집 중개수당을 지급합니다. 부산 중구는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자 합니다. 전국 최초 빈집 중개 지원 정책.
빈집뱅크 좋은가? 좋아! 좋아! 좋아!
부산 중구 빈집뱅크.